오!
왜?
합격했다 나.
어딜?
국가대표 선수촌 그 멘탈코치.
헐.
거길 또 간다고? 아이고, 차라리 군대를 두 번 가지. 아.
그게 내가 말렸잖아. 팩 까보기 전에 모르니 어쩌니 하더니 결국 쌌네. 똥배 제대로 쌌어, 형.
그런가?
아들! 쫄지 말고 그냥 자신 있게 가야. 인생 뒤패요. 개구나 또.
아이, 뭐야, 묘한 기시감은?
어이 아들, 인생 뒤패요. 쫄지 말고 그냥 자신 있게 쳐야. 어?
대한민국 국가대표! 그래. 뭐 피할 수 없으면 뭐 즐기는 거지. 또 아냐? 어? 내가 싼 똥배 또 내가 먹을지.
아니, 인생이 도박이야? 그게 형 맘대로 돼?
아니 말고, 야, 우린 뭐 한다? 야, 오늘만 사는 거야. 어떤 일들이 반복된다면 그 속에 어떤 요구가 숨어있기 마련이다. 돌이켜 바로잡고 싶은 우리 내면의 절박한 에스오에스.